2024년 10월 개띠 여러분, 이제 가을의 정취가 깊어가는 시점에서 여러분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1946년생. 이제 인생의 많은 경험을 쌓아오신 여러분에게 10월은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리는 시기입니다. 직장이나 사회적 관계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되며 여러분의 지혜와 경험이 빛을 발할 것입니다. 재정적으로도 안정된 흐름을 유지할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특히 투자나 재정 관리에 신경을 쓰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상승세를 타고 있으며 소소한 수익이 기대됩니다. 하지만 건강에 유의해야 할 시기이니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잊지 마세요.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새로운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것이 여러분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1958년생. 이 시기는 재정적으로 안정된 흐름을 유지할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특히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이나 친구와의 관계가 개선될 가능성이 높아 소중한 사람들과의 시간을 더욱 의미 있게 보낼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안정적이며 예상치 못한 수입이 있을 수 있습니다. 건강 면에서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의 평화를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지혜를 통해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한 달이 되길 바랍니다. 1970년생. 10월은 개인적인 성장을 위한 좋은 시점입니다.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배우는 데 집중하면 좋습니다. 직장에서의 변화가 예상되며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금전운은 상승세를 보이며 새로운 투자 기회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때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 개발에 투자하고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는 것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여러분의 열정이 새로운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1982년생. 이 시기는 대인 관계에서의 갈등이 해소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가족이나 친구와의 관계가 개선될 것입니다. 직장에서의 협력이 중요해지는 시기이니 팀워크를 통해 더 큰 성과를 이루어낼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안정적이며 추가 수입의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건강 면에서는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소통을 통해 오해를 풀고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이 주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1994년생. 10월은 새로운 시작을 위한 좋은 기회입니다. 직장이나 학업에서의 변화가 예상되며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이 많아질 것입니다. 금전운은 상승세를 보이며 새로운 기회가 재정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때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도전에 두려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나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열정과 창의력이 새로운 기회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개띠 여러분, 2024년 10월은 긍정적인 변화와 기회를 맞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각 연령대별로 다소 차이가 있지만 대체로 새로운 시작과 관계 개선이 두드러집니다. 소통을 강화하고 새로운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이 가을 여러분의 삶에 행복과 기쁨이 가득하길 바랍니다.